안녕하세요. 두목TV 밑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책은 포르체 출판사의 날마다 인문학 시리즈 중 세 번째로 하루 10분 당신의 고요를 위한 시간이라는 주제로 고전을 통한 깨달음을 주는 마음챙김의 인문학입니다. 우선 책을 좀 살펴보면 책 커버는 양장본으로 되어 있어 소장하기 좋은 편입니다. 책 등인 세네카는 깔끔해서 제목이 한눈에 들어오고 뒷표지는 책 내용의 일부를 옮겨 놓았습니다. 속을 좀 보면 글자나 행간 등 읽는 데는 눈이 피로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책이 설핏 두꺼워 보이지만 읽다 보면 그렇게 두껍다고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양장본임에도 책갈피 끈이 없는 것은 좀 아쉬웠는데요. 단숨에 읽어버리는 책이 아니라 생각하는 즐거움이 있는 책인 만큼 책갈피가 좀 필요했습니다. 그럼 제 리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마음챙김의 인문학, 저자 임자헌, 출판 포르체. 제목은 마음을 챙기라 하는데 시작이 너무 거창해 정작 마음은 위축되어 쪼그라든다. 시작이라는 화두로 정도전의 개혁정치, 아니 혁명에 대한 이야기로 선택과 집중을 이야기한다. 공교롭게도 1년을 시작하는 새해 첫날 이 책을 읽기 시작했는데 이 또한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이제라도 부랴부랴 무엇이 됐든 짜잘한 계획이라도 세워야 하나 싶다. 어쨌거나 다른 거 다 냅두고서라도 새해부터 넘쳐나는 급한 일이 아닌 중요한 일을 잘 가려낼 줄 아는 혜안을 얻었으면 싶다. 진리는 달리 먼 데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가리고 있던 것을 벗겨내면 드러나게 된다. 31쪽. 속도의 세상에서 분노와 욕망을 들숨과 날숨을 쉬는 것만으로도 다스릴 수 있는 진리를 깨달으라는 조언은 생각만큼 쉽게 와닿지 않는다. 정신 차리지 않으면 그 쉬운 숨쉬기도 어그러지는 세상이니 말이다. 그래서 성호 이익은 생각을 멈추라 했을지도 모른다.
아울러 우리의 욕심도 말이다. 그렇게 생각과 욕심을 멈춘다 해서 세상 살기가 수월할까 싶지만 노력해야 하는 삶에선 분명 필요한 것이기도 하다. 기분 좋아하거나 기분 나빠하고 걱정하기 전에 평가하는 사람부터 살펴야 할 일이죠. 나를 사람이라 하고 나를 사람이 아니라 하는 사람이 사람다운 사람인지 사람다운 사람이 아닌지부터 살펴야 하는 겁니다. 56쪽. 머리 한 대 맞은 것처럼 정신이 번쩍 들었다. 이달충의 글과 또 공자와 자공의 직설은 평가에 있어 과연 무엇을 일희일비할 것인가를 이야기한다. 한데 평가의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평가를 할 만한 사람이 평가를 해야 그나마 신경 쓸 거리라도 되는 것이라는 내용은 하나부터 열까지 타인의 시선과 평가에 시달리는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조언이다 싶다. 특히 SNS의 좋아요에 매달려 감정을 소모할 필요가 없다는 말이다. 그 좋아요라는 것도 진심 좋아하는 이가 날려야 한다는 말이다. 허난설헌으로 알려진 허초희의 이야기는 봄이 왔으니 과거 공부하러 간다고 놀러가자 작당모의하는 권상신 바로 뒤에 나오니 가슴이 곱절로 아리지 않은가. 무능한 남편과 조선이라는 시대의 그물에 걸린 약자라는 저자의 표현이 더 깊게 가슴 떨렸다. 게다가 4월의 차디찬 봄이나 5월 뜨거운 정의를 기억하는 일도 쉽지 않기도 하고. 참 많은 이야기가 실타래처럼 술술 풀려 나오는데 인간이 지녀야 할 품격부터 익혀야 할 학업, 고전, 철학 등 줄치고 메모하느라 여념이 없게 만든다. 한데 가슴 깊은 이야기보다 아프고 안타까운 이야기가 더 많은 건 우리 사는 모습이 그리 썩 유쾌할 일보다는 아픈 일이 더 많아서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해본다. 특히 늦은 나이 30에 아들을 본 심이군이 지었다는 시 한 소절은 내용을 알고 보니 울컥하지 않을 수 없다. 참 맞는 말이다. 마찬가지로 지도자 혹은 정치인은 국민을 위해 일하는 것이 당연한 책무이지만 국민 위에 군림하는 것이 지도자라는 생각의 틀이 굳어진 사회에서는 국민이 국민을 위해 일하는 지도자를 보면 짖는다.
163쪽. 또 한편 촉땅에 사는 개를 비유로 드는 비정상이 정상으로 보는 일이 비정상이라는 내용에 한창 권력에 눈이 먼 검찰이나 거기에 편승해 함부로 펜을 놀리는 언론의 비정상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저자의 말처럼 아무리 말로 가르쳐봤자 허사인 부류들이 아닐까. 겹 이불을 덮고 좋은 탄을 떼서 따뜻한 방에서 자거든 세상에는 몸이 얼어붙은 사람이 있는 줄 알아야 하고, 화려한 집에서 푸짐한 음식을 차리게 되거든 세상에는 굶주림을 참는 사람이 있는 줄 알아야 하며, 안락한 일상을 지내거든 세상에는 노역에 시달리는 사람이 있는 줄 알아야 하고, 만사가 내 뜻대로 되어 기분이 좋거든 세상에는 원한을 품고 억울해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261쪽. 이 책은 새해를 여는 시기를 시작으로 사계를 거치는 동안 얽히고 설킨 인간사의 희노애락에 관한 깊은 성찰의 이야기다. 저자가 고르고 고른 고전을 요즘 세태와 연결지어 기가 막히게 풀어놓아 김득신이 그랬던 것처럼 곁에 두고 독수기에 실을 만큼 읽어야 할 것 같은 책이다. 저와 함께 편안하고 좋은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